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자, 지학사 이공이 강으로 자, 올리도록 할게요. 이십일 페이지 풀입니다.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에 관련된 자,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이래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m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라는 공식이 있죠. 자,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면 기울기가 m이고요. a, b를 지나가는 직선하면 y는 m, x 마이너스 a 플러스 b, x만 마이너스 달고 오면 됩니다. 이 친구를 정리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자, 자기가 편한 걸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두 직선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자, 서로 평행하대요. 자, 평행이면요, 기울기 길이는 같아야 되죠. 그런데 y절편 길이는 어때야 돼요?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직선이 어떤 직선과 서로 수직 관계다. 자, 우리 수능에도 사용이 되죠. 자, 기울기 길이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됩니다. 됐어요? 자, 바로 문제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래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주면 이 친구가 기울기고요. 이 친구가 y절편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이런 형태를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일 차 함수라고 명칭을 그냥 부르기로 약속을 한 거야. 자, 어쨌든 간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 x 앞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고, 자, 얘를 지나가니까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x에만 마이너스 달고 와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실제로는 여기에다 마이너스 삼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넘어온 거야. 됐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뿅뿅 이에다가 삼 더하면 오가 돼주겠네. 자, 그 다음 기울기 사예요. y는 사 엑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삼 육이니까 x 마 삼 풀 육. 그럼 몇이 어떻게 돼요? 사 엑스 마 십이 풀 육이니까 마 육이 돼주겠네. 됐습니까? 자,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친구랑 자, 평행한 거 골라보래요. 자, 우리 이렇게 적힌 형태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적힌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일반형은 표준형으로 정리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 친구 정리하면 by는 마이너스 ax 마 c고요. 양변을 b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이 아저씨 이 친구 이렇게 이 친구 이렇게 뒤로 넘어가면 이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기울기가 얼마? 이분의 삼인 오빠 찾아봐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은 문제에서 평행한 것과 수직인 거 찾아보래요. 자, 평행은 기역이 평행이 되겠죠. 자, 얘랑은 평행관계.
그리고 자, 우리 어, 얘랑 수직인 거는요, 이분의 삼이랑 기울기가 곱해져서 마이너스 일이면 되는데, 이 기울기를 이렇게 매번 꺼내지 말고 자, 역수의 마이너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마 삼분의 이가 나오는 오빠가 자, 어떻게 되겠어? <laughs> 어, 수직관계가 되겠죠. 저기 보이네. 삼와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 사고요. 양변 삼으로 나눠주시면 리을의 직선의 기울기가 마 삼분의 이니까 얘랑은 수직관계, 기역이랑은 평행관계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럼 갑니다. 자, 이번에는 자, 평행과 수직입니다. 자, 보시면 이 친구랑 평행이래요. y는 마 삼 엑스인데요. 얘랑 평행인데 얘를 지나간대. 그럼 어떻게 돼? y는 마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자, x가, 어, 기울기가 마 삼이고요. 이 오를 지나간대. 그럼 정리해주면 마 삼 엑스 풀 육 풀 오니까 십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여기를 지나가고 이 친구랑 수직이래. 자, 좀 전에 얘기했어. 얘랑 수직 관계는 이 친구의 역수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그럼 내가 찾는 오빠의 기울기는 이로 시작이 될 거고요. 여기 지나가니까 x 올 때만 마이너스 붙여서 오면 된다. 자, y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 그럼 얘 어떻게 돼? y는 이 엑스 풀 이 마오니까 마삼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오 번 문제. 두 직선이 평행일 때 상수 A 값이야. 우리 이거 어, 중학교 이 학년에도 있었던 문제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세로로 빼내죠. 사분의 이. 세로로 빼냅니다. 육분의 A. 세로로 빼냅니다. 마 팔분의 일. 얘네 둘이는 같고 얘네 둘이가 다르면 평행이잖아. 됐어? 이거 지금 당연히 다르네. 자, 그러면 크로스의 곱은 같다 하면 사 에이는 얼마가 돼? 십이가 되면서 A 값 얼마 나옵니까? 삼이 돼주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A 값이 얼마가 된다? 삼이면 됩니다. 자, 평행할 때의 조건이고요. 자, 문제에서 이랬어요. 자, 이 둘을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을 구하려고 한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A가 이 콤마 사고요. B가 자, 사 콤마입니다. 사 콤마 마이너스 이예요. 좌표 평면에 그리면 당연히 이거 잘못 그린 거죠. 근데 지금 어, 구하고자 하는 게, 자, 에이비를 수직 이등분 한대요. 그러면 선생님 뭐 순서대로 해도 되는데, 자, 이 친구의 중점 먼저 구해볼게요. 중점은 평균 개념이니까 사에다가 이를 더합니다. 육, 이로 나누면 삼이죠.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이죠. 그치? 그러면은 이로 나누면 일입니다. 이 친구는 삼 콤마 일이에요. 삼 콤마 일을 일단 지나가 주셔야 됩니다.
됐어요? 자, 삼 일. 그리고 문제에서 에이비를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 구하래. 이 직선의 수직 이등분 관계인 얘를 찾는 거야. 그러면 기울기는 사에서 이 뺍니다. 자, 마이너스 이에서 사 뺍니다. 그러면 이분의 마육이 되면서 얼마가 됩니까? 마삼이 되겠죠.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이 수직 이등분선은 자, 이 친구의 수직관계니까 좀 전 했다. 역수의 마이너스 기울기 삼분의 일이죠. 됐어요? 자, 그러면 어디 지나간대요? 삼 일 지나간대. 엑스 삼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y는 삼분의 일 x, 얘랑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죠. 됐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사라지면서 어, 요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어렵지 않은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었어요. 자, 이십일 페이지 풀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